세계에서 가장 비싼 금속 TOP 10. 10위는 스칸듐입니다. 가벼우면서도 강한 특성을 가져 항공우주 산업에서 활용되며 가격은 일지당 약 15달러입니다. 9위는 인듐입니다. 터치스크린과 반도체에 사용되는 희귀 금속으로 가격은 일지당 약 25달러입니다. 8위는 은입니다. 비교적 저렴하지만 귀금속으로 여겨지며 산업적으로도 널리 사용됩니다. 일지당 가격은 약 1달러입니다. 7위는 루테늄입니다. 반도체와 촉매제로 활용되며 일지당 약 50달러의 가치를 가집니다. 6위는 오스뮴입니다. 가장 밀도가 높은 금속으로 일지당 약 400달러에 거래됩니다. 5위는 이리듐입니다. 부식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일지당 약 500달러의 높은 가치를 가집니다. 4위는 팔라듐입니다. 자동차 촉매 변환기에 사용되며 일지당 약 1,500달러에 거래됩니다. 3위는 금입니다. 가장 유명한 귀금속으로 일지당 약 60달러의 가치를 가집니다. 2위는 백금입니다. 보석과 산업에서 모두 활용되며 일지당 약 30달러에 거래됩니다. 1위는 로듐입니다. 가장 비싼 금속으로 주로 자동차 배기가스 정화장치에 사용되며 일지당 약 4,500달러에 거래됩니다.